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기만 하였어도 네 평화가 강같이 흐르고 네 공의가 바다의 파도같이 넘쳤을 것이다. 이사야 48장 18절 말씀. 정의의 열매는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평화를 위하여 그 씨를 뿌려서 거두어 드리는 열매입니다. 야고보서 3장 18절 말씀. 불의가 만연한 곳에 정의가 꽃피게 하소서. 자의로 갇힌 자들을 자유롭게 하소서. 주님의 교회가 예수님과 함께 깨어 있어 평화를 이루기 위해 분투하게 하소서. 라르스 툰베리, 위르겐 행키스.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